안녕하십니까, 투자항해사입니다. 요즘 대한항공 차트 보신 분들 느낌 오시죠? 이건 그냥 항공주 반등이 아닙니다. 거래량이 다시 살아나고 캔들이 완전히 뒤집혔어요. 지금 차트 구조는 세력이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직전의 흐름입니다. 2만원 초반대에서 1년 넘게 박스권에 갇혀있던 종목이 드디어 박스를 탈출하려는 초입에 와 있습니다. 특히 최근 3개월 동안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순매수로 전환됐죠. 이건 단순한 단기 반등이 아니라 장기 추세 전환 전조로 봐야 합니다. 지금 시장이 조용할 때 바로 이런 종목들이 나중에 폭발 구간으로 이어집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대한항공의 일봉, 주봉, 월봉 차트를 보면서 이게 진짜 대세 상승 초입인지 아니면 단기 눌림 반등인지 명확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건 단순한 기술적 반등이 아니에요. 먼저 일봉부터 보시면 현재 주가는 약 22,000원대입니다. 눈에 보이시죠? 5일선, 11선, 21선 모두 위로 말리면서 정배열 초입 구간으로 들어섰어요. 이건 단순히 기술적으로 이평선이 모인 게 아니라 세력이 매집 마무리 후 상승 추세를 확정 짓는 초기 신호예요. 그동안 대한항공은 21선 위로만 올라가면 매번 눌렸죠. 그런데 이번엔 다릅니다. 21선이 회복하고 나서도 거래량이 유지되고 있어요. 이건 일시적 반등이 아니라 세력이 이제 이 라인 밑으로는 안 준다는 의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특히 최근 캔들 흐름을 보면 굉장히 인상적이에요. 하락할 땐 거래량이 확 줄고 양봉이 나올 땐 거래량이 터지죠. 즉 세력이 던지는 게 아니라 받으면서 끌어올리는 구조. 이게 바로 매집 후 눌림 조정형 패턴이에요. 이 패턴의 특징은 단기 반등이 아니라 눌림 구간마다 거래량이 유지되는 상승 초입형 구조라는 겁니다. 지금 대한항공의 움직임이 정확히 그 형태예요. 캔들 모양도 아주 좋습니다. 윗꼬리가 길지 않고 몸통이 꽉 찬 양봉으로 마감되는 날이 많습니다. 이건 매도 압력이 적고 위로 열렸다는 시장의 확신이 붙고 있다는 뜻이에요. 단기적으로 보면 22,000원이 첫 번째 지지선, 이 구간만 지켜준다면 위쪽으로는 24,000원 돌파 시도가 매우 유력합니다. 그 위로는 26,000원대까지 열릴 수 있는 구조죠. 중요한 건 지금 구간은 세력이 이미 방향을 정했다는 겁니다. 그동안 거래가 식어있던 하락 조정 구간이었는데 이제 거래량이 살아나면서 매집 완료, 상승 준비로 바뀌었어요. 즉 지금은 고점에서 파는 자리가 아니라 세력이 눌림마다 담는 자리, 조정이 나와도 그건 하락이 아니라 이륙전 활주로 구간입니다. 이제 남은 건 거래량이 한 번만 더 터지는 거예요. 그 한 방이 나오면 대한항공은 단기 박스권을 완전히 탈출하고 중기 상승 초입으로 넘어갑니다. 주봉으로 보면 흐름이 훨씬 더 명확합니다. 지금 대한항공은 5주선이 10주선을 뚫고 올라가면서 골든크로스를 완성했습니다. 이제는 20주선까지 완만하게 위로 꺾이는 구간이에요. 이건 단기 반등이 아니라 명확하게 중기 상승 전환의 초입입니다. 그동안 2만원 초반대에서 1년 넘게 박스권에 갇혀 있었죠. 그 긴 조정 동안 개미 투자자들이 지쳐서 빠져나갔고 기관은 조용히 물량을 모아왔습니다. 이제 그 결과가 차트 위에서 드러나기 시작한 거예요.
보시면 최근 양봉이 3주 연속 이어지고 있죠. 그냥 반짝 오른 게 아니라 거래가 동반돼 꾸준한 상승입니다. 특히 중요한 건 거래 패턴이에요. 하락 구간에서는 거래가 거의 없다가 지금은 양봉 때마다 거래가 붙는 구조. 이건 전형적인 세력의 재매집 시그널이에요. 즉 단기 트레이더들이 들어왔다 나가는 게 아니라 기관, 세력이 가격을 올려가며 천천히 물량을 흡수하고 있다는 뜻이죠. 급등은 급락이 아니라 바닥 다지고 재확정이에요. 그동안 눌림 구간마다 막혔던 매물대가 이제 거의 정리됐습니다. 2만원대가 예전에 단단한 벽이었는데 지금은 오히려 지지선 역할을 하고 있어요. 즉 벽이 바닥으로 바뀐 구간, 이게 바로 추세 전환의 전형적인 신호입니다. 그리고 이번 주 캔들 모양을 보세요. 윗꼬리가 조금 있지만 몸통이 두꺼운 양봉이에요. 거래량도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죠. 이건 단기 차익 매물이 소화됐고 이제 중기 상승세로 추세 자체가 고정된 흐름입니다. 주봉상 첫 번째 목표는 26,000원. 이 자리는 과거 단기 고점이기도 해서 한 번쯤 매도세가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구간에서 거래가 유지되면 그건 오히려 세력 확인 눌림이에요. 그 다음 바로 29,000원 장기 매물대 돌파 시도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29,000원이 깨지면 이야기가 달라져요. 그건 단순 중기 반등이 아니라 3만원대 복귀 신호. 이때부터는 시장에서 대한항공이 다시 살아났다는 인식이 확산됩니다. 정리하자면 지금의 대한항공 주봉 흐름은 돌파 후 안착, 즉 세력이 단기 털기가 아니라 중기 랠리를 염두에 두고 방향을 완전히 위로 틀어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은 여기서 끝일까를 걱정할 자리가 아니라 이제 어디서 다음 파동이 터질까를 기대할 구간입니다. 이제 월봉이 진짜 핵심이에요. 21년 고점 이후로 거의 3년 가까이 눌려있던 하락 흐름, 이제는 드디어 끝나가고 있습니다. 그동안 대한항공은 코로나 이후 항공운송 회복, 유가 변동, 실적 조정 등 온갖 재료 속에서 꾸준히 눌려왔죠. 하지만 지금 차트를 보면 완전히 다른 그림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보시면 5개월선이 서서히 위로 말리고 있고 20개월선이 완만하게 눕기 시작했어요. 이건 기술적으로 장기 하락 종료, 상승 전환의 정석 패턴이에요. 쉽게 말해 이제 하락은 끝났다, 추세는 위로 돌았다. 이 구간은 단기 반등이 아니라 장기 사이클이 새로 시작되는 첫 페이지입니다. 그리고 거래량이 진짜 강력합니다. 24년 하반기 들어 거래가 바닥 대비 2배 이상 늘었어요. 이건 절대 개인이 만들 수 있는 거래가 아닙니다. 단타 자금이 아니라 기관, 외국인 중심의 장기 매집 수급이 본격적으로 들어온 흐름. 이들이 지금 들어온 이유는 단 하나예요. 이제 바닥이 끝났다는 확신이 생겼기 때문이에요. 지금 월봉 차트의 움직임은 단순히 다졌다가 아니라 이제 이륙한다로 봐야 하는 게 맞습니다. 3년 가까이 눌려왔던 에너지가 이제 한꺼번에 위로 폭발할 준비를 마친 구간이에요. 보통 이런 흐름이 나오면 첫 번째 파동은 속도보다 확실성으로 움직입니다. 즉 천천히 올라가는 것 같아도 눌림마다 거래가 유지되는 흐름이 이어지죠. 이건 세력이 단기 시세가 아니라 중장기 방향을 만들고 있다는 증거예요. 지금은 이미 월봉상 정배열의 씨앗이 심어진 상태, 5개월선이 위로 말리면서 10개월선을 끌어올리고 그 위에 20개월선이 눕는 구간이 오면 그때부터 본격적인 장기 상승 파동이 시작됩니다. 즉 지금은 시작도 하기 전에 시동 단계예요.
장기적으로 보면 3만원 돌파 후 35,000원대까지 충분히 열릴 수 있는 자리입니다. 이 구간은 21년 고점 부근 매물대이기 때문에 한 번에 뚫기는 어렵지만 한 번 눌렸다가 재돌파하면 그 다음은 완전히 새로운 가격대 3만원대 박스 위 세상이 열립니다. 다만 주의할 점도 있어요. 이 구간은 상승 중 조정이 강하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 왜냐면 장기 박스 상단 돌파 후에는 항상 단기 차익 매물이 한 번쯤은 나와요. 그래서 이럴 때는 오히려 불안해하지 말고 비중 조절형 분할 접근으로 대응하는 게 현명합니다. 즉 추세를 믿고 분할로 쌓아가는 전략이 맞는 자리예요. 요약하자면 지금 대한항공의 월봉 흐름은 하락의 끝이 아니라 상승의 시작, 그리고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대세상승 초입입니다. 3년 동안 눌러온 에너지가 이제 한 번에 폭발할 가능성이 큰 시점입니다. 이건 단기 트레이딩 관점이 아니라 장기 사이클 전환의 서막으로 봐야 해요. 지금 이 자리 겁낼 게 아니라 오히려 길게 보고 담아야 할 자리예요. 대한항공은 지금 막 날개를 펼치려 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영상 집중해서 보신 분들은 눈치채셨겠지만 대한항공 종목은 이제 상승 랠리 초입으로 단순한 단발성이 아니라 이제부터가 진짜 집중 구간인 거 다들 눈치채셨겠죠? 주가는 1시간 1분 단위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매초마다 빠르게 움직입니다. 이런 상승 초입 종목들은 어떻게 대응하냐에 따라 수익 자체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영상을 매초마다 찍어서 올려드릴 수도 없고 그렇다고 하루 종일 모니터만 보고 있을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은 이미 대한항공 정보를 며칠 전부터 받아보셨고 중요한 구간에서 매수, 매도 타이밍을 받고 계십니다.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손가락 잠깐만 움직이시면 됩니다. 위에 번호로 숫자 2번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중요한 구간에서 지금 매수하셔라, 지금 매도하셔라 문자로 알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50세 김민수 씨가 있다고 쳐볼게요. 이분이 저한테 위에 번호로 숫자 2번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그럼 저는 그 문자를 확인한 뒤 당장 내일부터 꾸준히 매수, 매도 타이밍 보내드리겠죠. 그럼 이렇게 제가 보내드리는 문자를 받고 오늘 설명드린 대한항공 종목이라든지 다른 종목 매수 매도 문자 받아보시고 간편하게 사고팔기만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제가 문자로 드리는 종목들은 그냥 주식 유튜버가 던지는 게 아니라 투자자산 운용사, 펀드 투자권 유대인 자격을 가진 전문성 있는 투자회사 투자 전략팀이 기업 정보, 수급, 거래량 차트까지 꼼꼼히 분석해서 매일 드리는 거기 때문에 종목 적중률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10월 매매일지도 보여드리면 저도 사람인지라 틀리는 순간도 있습니다. 하지만 꾸준하게 현실적인 수익률 자주 보여드리고 있죠. 이 수익률보다 더 많이 보고 계신 분들은 그냥 영상 스킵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그게 아니시라면 손가락 잠깐으로 이 수익률 무료로 받아볼 수 있다면 정말 좋은 전략 아닐까요? 그럼 이 좋은 정보들을 왜 그냥 알려주냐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저는 유튜브 채널 운영자로서 구독, 좋아요를 늘리기 위한 수단일 뿐 다른 의도는 없습니다. 자, 이렇게 문자를 받아보시고 과연 수익이 날까 믿음이 안 가시는 분들은 당장 내일부터 11월 30일까지 한번 문자 받아보시고 수익에 도움이 되셨다면 돈은 다 필요 없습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별로 도움이 안 된다 그러시면 그냥 차단하셔도 됩니다. 간편하죠? 앞으로는 투자항해사 매수, 매도 타이밍 알림 받아보시고 꾸준한 수익 꼭 얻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하신 목표가와 손절가 바로 말씀드리면 1차 목표가는 28,000원, 손절가는 19,000원으로 설정하겠습니다. 설정한 이유를 말씀드리면 우선 28,000원 구간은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기술적으로 보면 이 자리는 중기하락 추세선을 완전히 벗어난 구간이에요. 즉 하락에서 상승으로 넘어가는 전환선이란 겁니다. 과거에도 28,000원 부근에서 세력이 한 차례 강하게 매도 압력을 걸어왔던 흔적이 남아있죠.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다릅니다. 그때와 달리 이번에 거래량이 동반된 돌파형 상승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어요. 주봉 기준으로도 이 자리는 지난 1년간 눌린 박스 상단이자 20주선이 위로 말리면서 만나는 중기 매물 해소 구간이에요. 즉 28,000원 돌파 시에는 세력이 그 위에서 다음 파동으로 밀어 올릴 여력이 생긴다는 뜻입니다. 이게 바로 1차 목표가를 28,000원으로 설정한 핵심 이유입니다. 반대로 손절가 19,000원은 이건 단순히 가격이 아니라 추세선이 유지되는 최저 방어선이에요. 19,000원이 무너지면 5개월선과 20주선이 동시에 눕게 되면서 상승 추세 자체가 다시 흔들릴 수 있습니다. 즉 세력이 단기 매집 중단할 가능성이 생기는 구간이에요. 또한 19,000원은 23년부터 이어졌던 장기 지지선과 정확히 맞닿아 있습니다. 즉 여기까지는 지켜야 흐름이 살아있다는 기준선이에요. 이 구간이 유지되는 한 대한항공은 여전히 상승 추세 안쪽에 머물러 있는 겁니다. 제가 드리는 핵심 포인트는 딱 하나예요. 흐름을 거스르지 말자. 차트는 결국 사람들의 심리를 반영하는 거고 그 심리가 꺾이지 않았는데 내가 혼자 반대로 가면 결국 손해를 보는 건 자기 자신뿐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른 종목으로 찾아뵙겠습니다.